동기부여365 남자들이 같이 살고 싶은 여자. 사랑의 시작은 끌리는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여성의 매력은 아름다움에 있습니다. 진정한 아름다움이란 여러 가지 요소가 균형을 이룰 때 그 매력이 더욱 빛나는 법입니다. 여성의 아름다움 중에서 몇 가지만 생각해보면 건강미. 아무리 외모가 출중하더라도 건강미가 없으면 향기 없는 화려한 꽃같이 느껴집니다. 건강한 신체에 건강한 정신이 있고 건강한 아름다움이 있습니다. 규칙적인 운동으로 단련된 건강미 넘치는 여성은 더욱더 매력있게 보입니다. 지성미. 외모는 화려한데 머릿속은 텅 비어 있다면 남자들은 연애 상대라면 몰라도 결혼 상대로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쁘지만 머리가 텅 비어서 말이 통하지 않는 여자보다는 비록 인물은 좀 떨어져도 말이 통하는 여자를 더 좋아합니다. 예쁜 여자가 처음에는 매력적으로 보이다가 데이트를 거듭하며 대화가 통하지 않으면 금세 식상해 버리지만 머릿속에 든 것이 많은 여자는 대화를 할수록 또 다른 매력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남자들은 여자에게서 자신의 이세 모습을 떠올리기도 합니다. 장차 육아를 해야 하는 어머니로서의 지적 수준을 보는 것입니다. 인간미. 아무리 건강하고 지성미가 있어도 인간성을 제대로 갖추지 않으면 남자들은 결국 회피하게 됩니다. 함께 있으면 마음이 편안하고 푸근함이 느껴지는 성격 좋은 여자를 남자들은 선택하게 되어 있습니다. 얼굴은 평범해도 남자의 속 깊은 이야기도 진지하게 잘 들어주고 마음이 따뜻한 그런 여자에게 남자들은 강한 매력을 느끼게 됩니다. 미모를 가진 사람이든 그렇지 않은 사람이든 자주 만나고 친숙해지면 외모에 대한 느낌은 아주 오래가지는 않습니다. 얼굴은 예쁜데 하루 3번 삐지기는 기본이고 기분 나쁘면 상대방 입장은 아랑곳하지 않고 앞뒤가 꽉 막혀 융통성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으며 한여름에도 찬바람이 불 정도로 차가운 여자는 남자들에게 환영받을 수 없습니다. 또한 남자들은 피곤하게 만드는 여자를 정말 싫어합니다. 어떠한 분위기에도 잘 어울리고 늘 자신에게 관심을 갖고 부족한 면을 개선해 나가려고 노력하는 여자에게 모든 남자들은 열광하는 것입니다.
남자들은 화려한 여자보다 깨끗한 이미지의 여자를 더 좋아합니다. 짙고 화려한 화장보다는 심플하고 청순하게, 튀는 패션보다는 단정하고 깔끔한 외모를 더 좋아합니다. 여성의 아름다운 매력은 두터운 화장으로 창조되는 것이 아니라 건강미와 지성미 그리고 인간미가 곁들여질 때 그 생명력이 오래도록 지속되는 것입니다.